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도시탐험가입니다. 오늘은 시골 빈집 폐가에 와봤는데요. 길을 가다가 발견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가는 길은 전부 다 풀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 가시 너무 많은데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우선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전투화가 있네요. 엄청 오래된 전투화 같고 아마 주인분이 신으셨던 전투화 같습니다. 그리고 농약, 제초제인 것 같아요. 식물 전멸약 적혀있는 제초제도 있고요. 여기가 신발장이에요. 신발장. 방치된 지 오래됐는지 소주병도 먼지가 가득하고 거미줄이 온통 가득합니다. 집 내부 구조는 대충 이래요. 나무 기둥에 슬레이트 얹은 그런 집이고요. 한번 들어가 보죠. 여기는 아, 가시나무. 여기는 창고였나봐. 어르신들 쓰는 농기계 이런 데다 놔두고 그랬던 곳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가 집 입구고요. 여기 보시면 어르신이 신었던 신발도 그대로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신발도 엄청 오래됐다. 방치된 지 한 10년은 지난 그런 신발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가 안방인가? 방 내부는 문을 봐도 엄청 오래된 문이고요. 곳곳에 이런 박스들이 여러 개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래된 백열 전구가 있고요. 골마루라 가지고 이게 잘못 밟으면 부서질까봐 겁난다. 야, 진짜 오래된 유리컵이랑 이건 뭐지? 금목걸이, 금반지 같은 건데 이런 거 케이스도 있고요. 시골 오래된 후레쉬랑, 와, 신문지 봐라. 옛날 신문지인데 1995년 신문지 남아있습니다. 한 30년 된 그런 신문지죠. 여기 보시면은 단추 같은 거 모아놓은 서랍장도 보이고요. 노트가 있네. 수원공대 다니셨던 분의 노트인 것 같아요.
열어보면 이렇게 무슨 수학 공식이 잔뜩 적혀있는 그런 공책이에요. 이 방석도 진짜 오래된, 오래된 밥솥이죠. 옛날 시골 밥솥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골동품이다 완전. 이거는 디스코판 같은데 그때 그 시절 노래 해가지고 레코드판 케이스고요. 무슨 한자라서 모르겠는데 교재인가 사전인가 그런 것도 있네. 여기는 책들이랑 공책류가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아시죠? 이게 재봉틀인가 그거 아닙니까? 이거 페달 밟아가지고 팍팍팍 바느질하는 거. 이게 앉은뱅이 책상인데 책상에 보면은 이렇게 오래된 책들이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대학교까지 나오신 분인가 봐. 대학 작문 적혀있고 1990년도 교재 이런 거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88 올림픽 어쩌고 저쩌고 된 책도 적혀있고요. 여기가 아마 주인장이 공부했던 그런 방이자 책상인 것 같아요. 찬장에도 이렇게 오래된 재떨이 그대로 있습니다. 오렌지 재떨이 글자 적힌 거 보이시죠? 이게 골마루가 밟을 때마다 덜컹거려 가지고 겁나요. 이건 뭐지? 누가 여기다 똥을 쌌나? 똥들이 엄청 많이 있네. 시골집이라서 천장이 엄청 낮아. 여기는 오래된 옷장이 있고요. 부엌을 한번 가보죠. 아, 부엌은 아니고, 오, 오, 와, 바닥 막 부서집니다. 잘 디뎌야겠다. 아, 여기가 안방이네. 여기가 안방이고요. 엄청 옛날 시계랑 가화만사성 적힌 액자, 십자수로 해놓은 그런 액자가 있고요. 어르신 사진도 있네. 어르신 사진도 그대로 있고, 아마 결혼식 사진인 것 같아요. 결혼식 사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콘크리트가 아니라 나무로 바닥을 만들어 가지고 저렇게 밟으니까 부서져 버려. 저렇게 밟으니까. 야, 형광등 보이시죠? 이거 요걸로 불 똑딱똑딱 해놓은 거. 형광등까지 그대로 걸려있고, 옷장 안에는 이렇게 옛날 디자인의 담요 이불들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 방이 진짜 대박인 방인 게 생활 기물들이 제법 많이 남아있어요. 어르신들 쓰던 털실 이런 것도 남아있고요. 장갑이네. 서랍 안에는 별다른 안 보이네요.
옷장에는 이렇게 어르신들 입으셨던 옷들 걸려 있습니다. 시골 전형적인 시골 어르신 패션. 여기도 옷장에 옷들이 그대로 걸려 있고요. 이게 문풍지가 되다니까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다 삭아서 떨어진 거라. 보이시죠? 삭아서 떨어진 거. 그만큼 방치된 세월이 오래된 그런 집이라는 거죠. 가화만사성 글자랑 어르신 액자가 기억에 남는 그런 안방 폐가인 것 같습니다. 여기 밟으면서 넘어졌거든. 조심해야 돼 이거. 여기는 부엌인 것 같아요. 부엌인데 와, 지붕 봐라. 지붕도 다 떨어졌다. 자칫 잘못하면 무너지겠어요. 여기 보면 엄청 옛날 두꺼비집, 거미줄에 쌓인 두꺼비집도 있고요. 아, 여기가 가마솥이었는데 가마솥에 쇠도 이거 사람들이 도선생들이 와가지고 털어가고 그랬나봐. 장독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저게 탈수기예요. 탈수기. 세탁기랑 탈수기랑 같이 있는데 태국 가니까 여자친구 집에 저게 오래된 저런 게 있더라고요. 저기서 세탁해가지고 탈수하는 그런 세탁기 같은 겁니다. 매일 우유 바켓스도 남아있습니다. 진짜 오래된 집이네. 이게 바닥 한번 밟아가지고 너무 지나니까 바닥 밟기가 두렵습니다. 여기가 안방인 것 같아요. 안방 맞나? Oh my god. 야, 여기는 부엌이었네. 부엌 싱크대고요. 부엌 싱크대는 제법 크죠. 옛날 오래된 녹색 디자인 싱크대인데 이렇게 냉장고 얼음 저장 그릇이랑 기타 등등이 남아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런 식기 도구 이런 것들은 안 들고 가고 이사를 가더라도 다 남긴 채로 가시더라고요. 찬장에 열어보면 탄산수소, 나트륨, 그릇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거미줄만 가득하네요. 부엌 분위기는 대충 이래요. 여기가 부엌이고 저기는 부엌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구멍이고. 와, 이거 추억의 아이템이다 이거. 과일 사탕 보이시죠? 과일 사탕도 어르신이 다 안 드셨네. 이 옛날에 진짜 비쌌던 사탕이거든요. 제과점 가면 파는 그런 사탕. 옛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여기는 찬장인데 행운양초, 이것도 엄청 디자인이 오래돼 보입니다. 기타 병따개 있고 노끈 있고 바켓 있고, 그릇 같은 것도 안 챙겨가셔서 그릇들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부엌 겸 거실이었나봐요. 달력이 있거든요. 예덕신용조합 해가지고 달력이 있는데 그 달력이 보이십니까? 2000년도 달력이에요. 이 집이 2000년도까지 사람이 나갔다가 거의 20년 넘게 방치된 그런 시골 폐가인 것 같습니다. 와, 여러분은 지금 20년 넘은 폐가를 보고 계신 거예요. 이거 뭐지? 브레이크 액 해가지고 이런 것도 내용물이 아직 남아있어요. 소리 들리시죠? 내용물 아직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문고리는 도선생이 따놨나 보네. 없네. 포도상자 있고 메달이 있는데 이거 뭐지? 1989년 하고 적혀있는데 경찰 마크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경찰 하셨다가 퇴직하신 분인가? 무슨 기념 메달이 있습니다. 대충 여기가 부엌이자 거실이었던 공간 같고요. 달력은 2010년도에 멈춘 그런 폐가입니다. 아, 여기가 안방이네. 안방 한번 들어가 보죠. 와, TV랑 그대로 다 있습니다. TV도 있고 전축 오래된 오디오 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초등학교 때 이런 거 많이 듣고 그랬는데 오디오 이런 거. 가구는 제법 고급이에요. 거울도 나전칠기로 되어 있고 장롱도 나전칠기로 되어 있고 아마 이게 세트로 구매를 하실지 싶어요. 안에는 역시 어르신들 옷 이런 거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 옛날에 시골 할배집 가면은 이런 부채, 농약상에서 주는 부채 진짜 많이 있었거든요. 여름에 이런 부채 안 하면은 시원하죠. 기독교 신자의 집이었나봐요. 성경 구절이 적혀있는 이런 액자도 걸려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이 입으셨던 양복인가? 꽤 젊은 분이 사셨던 것 같은데 여기는 또 달력이 97년도 달력이다. <laughs> 97년도까지는 사람이 이 방에 살았나봐. 그런 달력이 있습니다. 전자매트도 있네. 삼성 거다, 삼성 거. 엄청 오래된 전기 매트도 있고요.
와, BYC 보이십니까 이거? Ladies underwear 해가지고 여자 내복 상자랑 이 부채도 오래된 것 같은데 예산군인데 지역번호가 0458이다. <laughs> 지역번호 변경정에 나온 그런 오래된 농약상에서 주는 부채 같습니다. 어르신이 사용했던 핸드백 그대로 있네요. 열어보진 않을게요. 핸드백도 있고, 이거 뭐지? 보석함 같은 건가? 하여튼 중요한 거 보관해두는 그런 함인 것 같습니다. 대충 안방 분위기는 이렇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는 지은 지 얼마 안 됐는지 제법 깔끔하고 쾌적한, 폐가치고는 깔끔하고 쾌적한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 깜짝이야. 혼자 와가지고 엄청 긴장되네. 대충 이렇게 둘러보고 문을 닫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문 닫아야지. 무섭다. 여기도 제가 네이버 지도 보고 찾은 곳인데 안에 좀 살펴볼 물건들이 많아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